반복합니다. 사상자는 수천 명에 달합니다. 자치령의 무기공장에서 몇 시간 전 연쇄 폭발이 일어났고 엄청난 불길이 노동자들의 거주단지를 덮쳤습니다. 자치령 방위군에서는 이것이 짐 레이너의 행위라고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유엔엔 자체 조사 결과 폭파범은 고도의 은신 기술을 사용하여 공장에 잠입한 것으로 보입니다. 혹시 자치령의 통제를 벗어난 유령 요원이 독자적으로 벌인 일은 아닐까요? 핵심 행성 네포투에서 유엔엔 케이트 로겔이 전해드렸습니다.
아직도 날 못 믿습니까, 형제여? 그렇다면 나도 따로 할 말이 없습니다.
지미, 토시인지 뭔지 그 녀석 미쳤어. 온종일 그 재수없는 인형을 만지작거리며 중얼댄다고.
글쎄, 교양과 품격이 넘치는 자네와 대비되는 사람도 있어야 균형이 맞지 않겠나.
이봐, 그놈은 정상이 아니야. 곱게 미쳤으면 말도 안 해. 그런데 그 녀석은 달라. 속이 어딘가 뒤틀려 있다고.
새 용병이 들어왔는데 보시겠습니까? 잘 찾아오셨습니다.
이러다 우리 아주 해적으로 나가겠네. 어이, 카친스키, 럼주를 대령해라.
깜빡이는 불빛들이 예쁜데.
말씀하신 대로 테라진 가스에 몇 가지 실험을 했어요. 베스핀 가스와 관련이 있는 건 분명한데 이 가스에는 상당히 이질적인 유기물질이 들어있어요.
쓰임새는 짐작하겠소?
두뇌 화학작용에 영향을 미치는 건 분명해요. 일종의 약이나 자극물질을 만드는 데 사용할 것 같군요.
약이라고. 이거 점점 재밌어지는데. 아, 즐거운 나의 집. 저 암호 메시지 어떻게 생각하나, 맥?
솔직히 모르겠습니다, 대장님. 토시가 정말 이 악령 요원 중 하나라면 맹스크가 우릴 이간질하는 것도 당연하겠죠. 하지만 토시는 뭔가를 숨기고 있습니다. 우리의 혁명을 완수하려면
나도 알아. 손잡을 사람을 잘 골라야겠지.
이젠 뉴폴섬을 칠 때입니다. 맹스크에게 반기를 든 자는 모두 거기 갇혀있지요. 그 죄수들을 풀어주면 맹스크도 속이 좀 탈 겁니다. 움직일 준비가 되면 알려주시죠.
토시는 어디에 있나? 여기 있을 줄 알았는데.
벌써 함선을 떠났습니다. 아실 줄 알았는데요. 대장님, 신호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특수한 암호 메시지입니다.
연결해.
아, 악명 높은 짐 레이너군요. 내 이름은 노바입니다. 할 얘기가 있어요.
맹스크의 총애를 받는 유령 요원께서 내게 무슨 할 말이 있으시길래?
당신은 토시에게 속고 있어요.
토시 연결해. 아무든 뭐든 분명히 이 대화를 듣고 있을 거야.
우리 악령이 미래를 지배한다. 너한텐 벅찬 일이지, 꼬마야.
악령이 된 유령은 모두 병적인 살인마가 되었습니다. 나는 악령들을 잡아 뉴폴섬에 가뒀어요.
저 여자 말을 믿을 겁니까, 형제여? 뉴폴섬에서 악령들을 탈출시킵시다. 그리고 함께 맹스크를 무너뜨리는 겁니다.
토시는 당신이 모아준 물질로 동료 악령들을 다시 깨우려고 하고 있어요. 뉴폴섬은 미치광이 살인마로 가득합니다. 그자들을 은하계에 풀어놓을 작정입니까?
난 당신을 도와 맹스크와 싸우고 있고 내 친구들도 그럴 겁니다. 노바가 당신을 도울 것 같습니까?
토시는 시한폭탄 같은 정신병자입니다. 당신 옆에 있다가 갑자기 등에 칼을 꽂겠지요.
진실의 순간이 왔군요. 결정을 내리시죠.
토시, 어째서 진짜 계획을 내게 얘기하지 않았소? 그래도 자치령의 암살자를 믿느니 당신을 믿겠소. 여기까지 함께 왔으니 끝까지 같이 가는 거야.
실망스럽군요, 레이너 씨.
내 믿음이 틀리지 않았군요, 형제여. 이제 뉴폴섬을 털러 갑시다. 뉴폴섬 데이터를 전송합니다. 눈요기나 하시지요.
경비가 삼엄하고 노바가 미리 손쓴 게 틀림없어. 자기를 밀고 들어가려면 군대를 끌고 와야겠는데.
군대를 투입한들 들어갈 수 있을까요? 하지만 단 한 명, 악령 한 명이면 길을 열 수 있습니다.
당신한테 달렸단 말이로군, 토시. 대원들을 최대한 지원해주겠소. 하지만 대원들이 전진하려면 당신 도움이 필요할 거야.
물론입니다. 내가 앞장서 길을 열 테니 이번엔 구경이나 하시죠. 지원군만 계속 보내주면 됩니다.
주 건물 밖에 포로 수용소가 두 군데 있습니다. 거기 문을 열면 아마도 수감자들이 우리를 도와줄 겁니다.
다른 정보는?
주 감옥 입구에 자치령 기지가 있습니다. 그 기지를 파괴하면 경비병들이 물러날 겁니다. 그 다음부터는 수감자들이 알아서 하겠죠.
좋소, 토시. 준비됐소?
물론이죠. 이 순간을 오랫동안 기다려왔습니다. 왜 난립니까? 기분 좋군. 난 하고 싶은 걸 합니다. 그럴 수도. 은폐 기술 덕분에 경비병들은 날 볼 수 없습니다. 내가 모조리 처리하죠. 난 하고 싶... 사이오닉 폭발로 해병 여러 명을 제거해보죠. 전 이걸 정신 폭발이라 부릅니다. 보지요. 바로 그거. 다리 건너에 포탑 보이시죠? 적은 은폐 상태인 저를 감지하고 주위에 알릴 겁니다. 일 수도 있죠. 보지요.
조금만 버티시오, 토시. 대원들이 당신을 지원하러 가고 있어.
기억하십시오. 지원군만 계속 보내주면 됩니다. 해봅시다.
잘했어, 토시. 병력을 전방 배치하겠어.
기분 좋군. 해봅시다. 에너지가 부족할 때 전 흡수를 사용하죠. 아군의 체력을 아주 조금만 빌리는 겁니다. 체력이 많을수록 더 많은 에너지를 얻죠. 별로 아프지 않습니다. 기분 좋군.
동맹이 공격받고 있...
토시, 첫 번째 수용소가 근처에 있습니다. 수감자들을 풀어주면 아군이 되어줄 겁니다.
잘했어, 토시. 저들은 우리에게 큰 도움이 될 거요. 모두 움직여. 토시, 전진기지를 차리는 동안 놈들을 좀 막아주시오.
해봅시다.
토시, 두 번째 수용소가 근처에 있습니다. 새 친구를 사귈 시간이군요.
걱정하지 마시오, 토시. 포로를 풀어주는 동안 우리가 놈들의 주의를 끌 테니까.
알아서
저 친구들을 풀어줬으니 이제 여길 바로 뚫어버릴 수 있겠군. 토시, 수고했어.
해보.
토시, 핵미사일이 준비됐어. 목표를 지정하시오. 아군 가까이 떨어뜨리지는 마시오.
레이, 결국 괴물을 풀어놓고 마는구나. 조심하는 게 좋을 거다.
벽이 무너진다. 형제 자매여, 이제 자유다. 새로운 삶이 기다린다. <laughs>
오십 년간 아무도 뉴폴섬을 탈출하지 못했어. 우린 반나절 만에 해냈군.
도저히 믿기지가 않습니다.
정말 잘해줬습니다. 이제 우리 악령들이 나설 때로군요. 맹스크를 없애고 자치령을 잿더미로 만들어버리겠습니다.
맹스크를 끌어내리는 건 시작일 뿐입니다. 우리 목표는 더 밝은 미래라고요. 모르시겠습니까? 우린 맹스크에게 맞선 과학자, 철학자, 자유사상가들을 해방했어요. 그것이 오늘의 가장 큰 승리입니다.
순진하기 짝이 없군. 내일 새로운 맹스크가 나타나고 그 후에 또 비슷한 놈이 나타날 겁니다. 밝게 빛나는 미래 따위는 그저 허상일 뿐이지.
미래가 그렇게 어둡다면 왜 이 자리에 있어, 토시? 대체 뭘 얻으려고?
당신과 같이 형제여. 반드시 맹스크가 죽는 꼴을 볼 겁니다.
복수는 계획에 없습니다. 우리 혁명은 자유를 위한 겁니다.
자넨 그 미래를 볼 거야. 우리 같은 사람들은 못 보겠지만.
토시, 네가 맹스크를 얼마나 미워하는지는 중요하지 않아. 너와 네 동료들이 그렇게 피에 굶주린 자들이라면 너희도 맹스크처럼 위험한 건 마찬가지야. 곧 다시 보지.
후회할 거요, 형제여.
좋소, 노바. 계획을 알려주겠소.
토시의 악령 시설은 아베르누스 기지에 있습니다. 저를 도와 그 기지를 영원히 정지시켜주세요. 전술 정보를 전송합니다.
저기서 토시가 악령 군단을 만든단 말이고.
네, 저기엔 세 가지 핵심 시설이 있어요. 먼저 조륨 보관 시설을 처리하는 게 좋겠어요. 다음 목표는 테라진 탱크고요. 끝으로 악령 양성의 마지막 단계에 쓰이는 사이오닉 개조 장치를 파괴하면 됩니다.
좋아. 이 세 개를 부수면 토시는 끝장이라는 거군.
토시는 잠입작전의 전문가예요. 웬만한 방어 체계는 저 혼자 통과할 수 있지만 전부 다 통과하려면 당신의 지원이 필요할 겁니다.
토시는 어떻게 할 거야?
제가 알아서 처리하죠. 착륙 지점을 정리해놨어요. 일을 시작하죠. 노바입니다. 진짜 일이군요.
명령을 내리시.
다시 말해주세요. 앞쪽에 불건 보이시죠? 여기서 저격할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알겠습니다. 자,
자, 시작이다. 정신 바짝 차려. 토시가 뭔가 더러운 수작을 부릴지도 몰라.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진, 여긴 못 지나가요. 언덕 위에 있는 놈들 좀 처리해주세요.
여기선 당신 도움이 필요하겠어, 노바.
문제 없어요. 반대편의 관문 제어기만 처리하면 됩니다. 보셨죠? 별거 아니에요. 자, 가시죠. 확인. 조심하세요. 앞쪽에 공성전차가 있어요. 거리만 가까우면 제가 텔레파시로 조종사를 지배할 수 있습니다. 잘 들립니다. 악령이군요. 제가 처리하죠.
당신이 날 배신할 줄이야. 정말 타락하고 말았군, 형제여.
잘하셨어요. 다음 목표는 테라진 탱크입니다. 착륙 지점을 확보해 놓을 테니 준비하세요. 상황은?
진짜야. 내가 뭔가 봤다고. 자동 포탑을 세워야 한다니까.
해주세요. 착륙 지점 확보. 짐, 착륙하세요. 그리고 이 관문 좀 열어주세요. 시간이 많지 않습니다. 관문이 열렸군요. 자, 놀아볼까요? 상황은? 진짜 일이군요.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확인했습니다.
선물을 주지, 레이나. 잽싸게 튀는 게 좋을걸.
격납고를 해킹하는 동안 엄호해주세요. 이제 조금만, 조금만 더. 됐다.
오, 예, 좋아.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그렇고 말고. 알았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확인했습니다. 이동 중. 알겠습니다.
어째서 그런 짓을 한 거지? 날 시험하는군, 형제여. 참는데도 한계가 있는 법.
훌륭해요, 짐. 이제 하나 남았어요.
저쪽은 경비가 삼엄하군. 핵 공격이 제일 낫겠는데.
듣고 있...
전투기 도착했습니다. 목표는 뭐죠?
핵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정말 끈질긴 놈이군. 그냥 죽어라.
다시 말해주세요. 이동 중.
격납고를 해킹하는 동안 엄호해주세요. 이제 조금만, 조금만 더. 됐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주세요. 당신 말이 맞아요. 적당한 위치에 핵미사일 한 방 꽂으면 쑥대밭이 되겠네요. 시작합니다.
이게 끝은 아니다. 곧 다시 볼 날이 올 것이다.
신호 수신 중입니다. 아, 토시입니다.
이 자식 바로 잘난 척하려 드는군. 연결해.
배신의 대가를 치를 때다.
뭐, 저 인형이 나라는 건가?
날 거스른 걸 후회하게 될 거야.
넌 더러운 놈이야, 토시. 난 평생을 너 같은 놈들과 싸웠어.
하, 너와 난 별로 다를 게 없어. 우리 목적을 위해서라면 뭐든 하는 족속이지.
아니, 넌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어. 이젠 그럴 기회도 없겠지.
네 놈이 어쩌겠다는 거냐? 여긴 육광년은 떨어진 곳인데.
내가 아니야. 음, 냉철하고 유능해. 예전에 알던 사람이랑 비슷하군. 날 쫓지 않아 다행이야.
다음엔 모르죠. 그럼 또 봐요.
주변 여자들이 다 왜 이렇습니까? 대장님, 노바가 유령 훈련 방법을 전송해줬습니다. 이제 우리도 유령 요원을 전장에 투입할 수 있습니다.
맹스크가 이 사실을 알면 노바가 곤란해질 텐데.
알아서 흔적을 없앴겠죠. 그게 유령이 하는 일 아닙니까?
흔적도 없애고 사람도 없애지.
그렇죠.